자, 여러분, 저희 지금 어, 아침에 일어나서 숙취가 생각보다 없어서 준비하고 장 보고, 동네에서 장 보고 집에 왔어요. 장을 잔뜩 봤거든요. 과자, 민트, 감자튀김 과자, 냉동 피자 이따가 출출할 때 먹으려고. 이거 sourdough 아직도 뜨끈뜨끈해. 우유, 이거 아이스크림, 에그타르트 세인즈버리 거, 과자, 할루미 치즈 fries, 라즈베리 치즈케이크, 그리고 이거 리들 거 라임 또티야 chips, 이거는 리들 거 버터와플 같은 과자가 팔길래 이거 한번 사와봤어요. 이제 동생 한 명이 더 오니까 브런치 준비를 슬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laughs> Excuse me.
Excuse
되게 어려 딱 보기에도 Excuse me 이제 바로 옆 테이블에 앉아있는 남자 두 명이. 그래서 어 얘들이 Do you speak English?
Do you speak English라고?
이러는 거야. 그래서 I probably speak better English than you. 이랬더니 걔가 막 웃어.
아, 얼마나 애기였는데? 진짜 스물한?
진짜 어려 보여. 진짜.
내 생각에 스물한두 살? 이제 막 술집에 올 나이?
스물, 스물두 살이라고 했어.
아, 언니 보고 언니가 막 서로 막 몇 살이냐고 막 하다가 걔가 guess 우리가 guess 이렇게 하니까 되게 인스타를 얘는 어디서 찾아 인스타 물어보잖아. 그래서 언니 인스타 봤는데 언니 팔로워가 자기보다 많은 거지. 자기도 꽤 좀 유명한데 언니랑 사진 한번 찍고 가면 안 되냐고 사진도 찍고 가고.
그지 그지.
<laughs> 아, 그래서 내가 어?
무슨 짓을 한 거야?
지금 사진을 찍겠다고? 이러면서 가, 지금 둘이 같이? 했더니 그 친구가 옆에서 어 찍어줄게 이러면 막 포즈 취하래.
얘는 팔로워 높으면 사진을 찍어야 되나 보다.
그 갑자기 사진을 왜?
그치.
깻잎 많이 자랐지, 주희야.
이 모양대로 자라지. 너무 신기하지.
봐봐. 이거 토마토야, 주희야.
뭐?
이거 방울토마토. 엄청 잘 자라.
이거?
어, 대박이지.
야는 뭐야?
얘는 바질, 이거는 고추.
그리고 여기 빨간색이 이렇게 올라오네. 얘가 부추?
음, 얘가 부추, 얘가 차이브.
얘는 로즈마리. 그 약간 내가 막 뛰어놀고 이런 거는 몬테소리 되게 약간 정적이고 앉아가지고 하고 어.
아, 그런 게 뭐 따로 있는 거야? 어, 어. 진짜? 날씨 좋은데? 야, 근데 어저께 솔직히 좀 나 문화 충격 먹었어.
왜?
빨리 마시고 가자. 근데 웨더스푼은 그나마 좀 낫더라. 그나마. 일식 먹고 막 그러지 않아도 되지.
어, 언니 지금 담배
걔네가 계속 맞추는 거야. 인스타, 나 뭐 스냅챗 있어 이러는 거야. 얘 진짜 애들이야. 스냅챗 있냐고 물어봐.
어떻게 스냅챗 진짜 최악이야.
쟤 진짜 애기다 싶어서 어 스냅챗 안 하는데. So beautiful. Can we meet? 왜 사건이 많냐? 하다 봐. 도와줄 거 없어. 역시 에세이의 천재.
아, 지겨 지겨워 죽겠어. 나는
엄마.
끼우는 거야. 그 틈으로.
아.
뭔 말인지 알겠지? 하나하나가 딱딱하지?
여기.
하고
수압이 겁나 세고 폴은 오늘도 일을 한다.
잘 있어?
나 우리 집 가서 바로 두 시까지 또 잤거든?
어.
그러고 나니까
어. 어?
손 다람쥐 씨한테 <laughs> 손 다람쥐 씨한테
그게 무슨 소리야?
아, 짠짠한 것들.
말로 할 거 할 말 다 하고. 됐어? 응. 이제 별일 없어. 바나나 위에 이렇게 쑥 뿌려주고.
이건 진짜 정성이다.
진짜 이거 가느라고 너 수고했다 아주.
오,
건강한 거야. 이거 먹고 열심히 에세이라고.
이게 건강 안 할 리가 없어.
<laughs> 다람쥐 씨가 만든 어, 다람쥐 볼
그래, 저 다람쥐 씨가 만든 게 건강이 아니 저게 저게 무슨 소리야?
내 스타일이야.
한번 먹어봐. 이거 세인즈부리 거 샀어.
세인즈부리 열혈 팬이네.
어, 아몬드 크루아상도 맛있고 괜찮아. 이거 주의야.
대박이다, 대박. 언니 대박이다.
진짜 가져가. 오! 야, 우리 사진 찍어야 되지 않냐?
아, 우리 사람, 어, 아깝다. 잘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다들 수고하셨어요.
저 먹을래.
어, 먹어, 빨리 먹어봐.
수고했어.
나도 먹어볼래.
음, 진짜 맛있다.
음, 먹어봐. 음!
이게
음,
내가
음! 힐링이다.
아, 이 집에서 브런치 진짜 먹네.
얘들아, 수고했죠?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표 한번 잡아.
짠 할까요?
오래 가자.
짠.
야, 오래 가자.
오래 가자. 표정 좋게 하자.
<laughs> 표정 관리 잘할게요, 제가.
오래 가고 싶으면 표정 좋게 해.
표정 관리 진짜 잘할게요.
응.
항상 햇살같이 웃을 테니까.
<laughs> 아니, 그런 표현은 도대체, 야, 그런 거 배워?
네.
교육할 때 그거?
어, 맞아요.
그런가 보다.
그러면 약간 그런 느낌.
어, 두 시간 동안 나 그런 거 보고.
나 약간 우리들이 선택 안 하는 단어를 선택해, 주인은.
자기야? 어, 블루베리 맛있다.
어. 음, 웬일이야. 음, 빵 많이 올려 먹어.
음!
음, 궁금하다.
달콤하네. 얘는 뭐야?
어, 그런가?
어, 무척.
음,
나도 후추. 올려 먹어도
음.
왜 난 안 나오지? 음, 음,
맛있지? 음, 근데 이거 빵, 빵, 빵 진짜 부드럽다.
어, 계란 맛있다.
음.
계란이 간이 잘 됐구만.
음.
아, 최고다, 최고.
와, 야, 근데 더 뜨거워질 거야.
나도 여행, 여행 온 것 같아.
그지?
둘 다 너무 안 뜨거워?
응?
너 안 뜨거워, 괜찮아?
안 뜨거워. 난 좋아.
음,
음, 계란 맛있다.
음.
아니, 분위기가 한몫하는구나.
그지?
부족한 게 없다.
얘는 따로 공원 갈 필요가 없겠다.
어, 그러니까. 공부할 땐 하더라도 먹을 거 먹고.
공부가 아니야, 그건.
음.
아주 되게 폭신폭신하니 맛있네.
아, 아니, 한 일주일만 있다 가고 싶다, 나.
약간 여기 약간 휴가,
얘 찐으로 지금 힐링하고 있어.
아, 진짜야.
휴가, 언니네 집 올 때마다 약간 휴가 느낌이야.
나 진짜 이제 다음 주부터 논문 쓰기 시작하거든.
아, 이거? 저거 부추 잘하면 우리 부추김치 만들래?
내 거 부추에 눈독 들이지 마.
<laughs> 왜? 나는 지금 저거 먹을 생각에, 나 지금 저거 깻잎 언제 따가야 되나 지금 그 생각하고 있는데?
내 거에 깻잎에 눈독 들이지 마.
한번 그 상, 그 깻잎이랑 삼겹살 파티 해야 돼.
야, 부추 저기 나 부추 잘하면은 맞아, 김치 만들어야지. 음.
그러니까 저거 부추무침이나 부추 김치 해가지고 하나 만들자. 한국 파는 안 키워볼래?
나는 그렇게 여기 파 뭐 쪽파도 좋지.
파김치 만들게. 쪽파 어때 언니?
쪽파 생각을 못했네. 난 쑥갓도 키우려고 했거든.
응.
음.
좋지.
응.
막 오도, 오동에 올려 먹고.
그래, 근데 응, 쪽파도 여기서 안 파니까.
음.
음, 그러네.
쪽파랑 쑥갓 좋다.
효과 좋지.
어, 그거 여기서 키워보자.
아니지. 우리 집이 무슨 한국 뭐 야채 가게야? 왜 이렇게 이것저것.
음.
그리고
뭐, 뭐 하면 비키래, 시키고.
그러려니 해야지.
언니, 나 좀 만질게 하니까. 아, 너 이거 씻어.
어, 앉아, 앉아.
아, 너
우진아, 이것 좀 씻어.
누가 보면 계모 언니인 줄 알겠다.
앉지를 못하고 막.
야, 누가 보면 계모. 야, 컵 어딨어? 야, 너 앉아있어.
그냥 무시한다, 나는.
어, 컵, 컵 빨리. 니 빨리 하고 싶은데 해라.
빨리 할 만합니까, 또.
어? 뭐 한다고?
각자, 각자
자, 모히또 갑니다. 야, 어딨어? 잔 하나 당장 어딨어, 지금?
여기, 여기, 여기.
아, 정말.
주희야, 어.
아, 그치.
주희야, 그 얼, 얼음, 얼음 대령해라, 얼음.
오, 그래. 오. 우진이가 어디, 왜 달려와?
아니, 문 닫을 시간을 안 줘.
아니.
에? 깨요? 제가요?
어, 어, 해와. 근데 왜, 왜 턱이, 왜 턱이 어렵게?
아니, 아, 무서워, 무서워.
왜 이래?
이거 괜찮은 거야?
어.
아니, 언니가 여기에다 대고 얘기를 해.
야, 그, 야. 야, 그 우진이가, 우진이가 혼날 거야? 일로 와. 우진이 일로 와.
어, 기운은
야, 네가 혼나. 함부로 혼나, 그냥.
어, 기운 여기에다
야, 라임 빨리, 저기, 초승달로 빨리 잘라. 세 개 다.
뭐하냐, 빨리, 뭐하냐.
빨리, 지금 다.
계모.
지금 그거 닦을 시간 없어. 라임 빨리 세 개로.
내가 이거 차라리 내가 걔 줄게.
야, 근데, 근데 니네가 성격이 야, 쉬지 마, 쉬지 마.
야, 뭐 하는 뭐, 뭐 하는 척 해야겠다.
어.
뭐 한, 뭐 하는, 왜 하는 척.
다 혼내고 농담이래.
어, 이거는 안 돼. 얘는 너무 큰데?
폴 어딨어? 나 지금 폴 필요해.
지금요?
어, 꽉 채워.
어씨, 손 시려.
한, 한 삼분의 이 채워. 이거 열어줘, 우진아.
<laughs>
너무 얼었다. 근데 칵테일 뭔가 되게 번거롭다 했는데 금방 셋이 하니까 또 금방 하네.
그렇게 시키니까 금방 하지.
언니의 스피드라면은 금방 안 할 게 없지,
빨리
그렇게 시키니까
언니.
빨리.
어.
금방 하지. 바꿀까?
<laughs> 진짜 계모 같아. 나.
됐어? 이 정도면 됐어?
아, 더 넣어도 돼.
더 했어?
어, 더 넣어. 야, 살얼음 미쳤다.
서른, 서른, 와. 이거 마더급이다, 언니.
마더럽이다, 진짜.
빨대 준비할까요?
빨대 준비해주세요. 네. 좀 씻어야 될 것 같아. 어, 잘했는데, 주희.
음.
그래.
오, 드디어 발전했어.
그런 자세야.
하나 더 있어? 술을 넣었어? 언제 넣었어?
어머머, 술을 안 넣네.
뭐야?
<laughs> 야, 술 갖고 와, 술.
나는
럼 갖고 와, 럼. 그거, 보카디, 보카디. 어머, 나 지금 뭔가 서준원에
아니, 우리 생, 생 토닉워터 취할 뻔했어.
거의, 아니, 벌진, 벌진 칵테일 먹을 뻔했네.
이거 바꿔야겠는데 지금 만들어 본 적이 없지.
꽉 차서, 꽉 채워서.
날 뻔했네.
어, 꽉 채워서 얘 하나씩 다 넣어. 아, 이거 내가 할게.
아, 그래서 답답하지?
어, 느려, 느려, 느려.
그 사람은 어떻게 살지, 여기서?
됐어.
이거 쓰세요.
아무거나 주세요.
술 완성되니까 또 상냥해진다.
<laughs> 저렇게 콕콕 눌러서 팩, 팩폭.
근데 우린 뒷담은 안 하잖아.
음, 음, 앞담
앞에서 딱.
어, 앞담. 우리 앞담 좋아해.
앞담.
우리 앞담 스타일이지.
괜찮지?
응, 앞담이지.
앞담은?
어우, 이 차 갑니다. 이 차 갑니다.
어머, 너무 이쁜데?
지금요? 이거 맛있는데.
그 뭐야? 짠! 한 잔 마시고 우리 이제 들어가자.
짠.
짠. 이거 안 찍어?
그러니까 찍어. 나 지금 핸드폰 잊어버렸어.
<laughs> 내가 할게, 내가.
<laughs> 누군가 찍어. 지금 귀찮아.
내가 할게.
너 지금 혼술하는 것처럼.
손 들어, 손 들어.
너 혼술하는 거 올려라.
아니, 이 라인만 나오겠지.
<laughs> 알지 내가.
해가 해가 없으니까.
젖었어, 언니.
그러니까 이거 왜 이래?
어머, 왜 이래?
컵이 먹어, 나도 그래서 닦았는데도. 맛있다, 내 이게.
아, 맛있네.
맛있다.
음, 음.
추가야? 설탕이 없어.
살짝, 살짝 먹이야. 어. 어. 여러 번 찍어서 맛있는 게 아니었어. 아, 맛있네.
맛있네.
야, 이거 진짜 민트가 한몫한다.
나
아, 민트 너무 맛있어.
와, 이거 먹으면 약간 감기 날 것 같아.
상큼하네.
완전 비타민 회복제.
잘 부셨다.
야, 여기에.
언니 머리 괜찮아?
<laughs> 나 지금 얘랑, 나 지금 얘랑 기싸움하는 중이야. 얘가 자꾸 밀어. 아이씨.
머리 좀 치워.
야. 나 지금 기싸움하는 중이야.
아버지 옆에 내려놔.
음, 맛있다.
그러니까. 음.
옆에서 이렇게 귀, 귀구멍으로 혼나면은 어, 아이스크림이다.
그러니까. 여기요! <laughs> 아, 민트향.
아이스크림 주세요.
야, 민트 한 봉지 다 들어갔어.
민트 정신이 돌아와?
정신이 확 돌아오는데?
음.
제가 영상은 안 찍었지만 이거 맨하탄 한 잔 마시고 모히또 마셨고 지금 세 잔째 갑니다.
언니 근데 앞이랑 왜 저렇게
이종이 너무 웃겨.
유명한 게 아니야, 야,
그 나이트 그거 아니야? 나이트에서 저렇게 하지 않아?
술 안 아, 맞아. 노래 자기한테 뺄때요.
호박 나이트. 어.
호박 나이트.
호박 나이트 몰라 니네?
어, 나 사람이 유명한 게 홍보했야.
어, 안산에도 호박 나이트 유명한 데 있어.
호박 나이트는 지역별로 있어.
진짜?
어, 지역별로
안산에만 있는 줄
같은
있어.
알았어.
아이디야?
그건 모르겠는데 성남에도 호박 나이트가 있고.
같은 회사야? 왜 호박일까?
그럼 왜 호박이야?
지 노래잖아, 이거.
이게? 뭔데 이게?
어, 압구정 날라리. 그 옛날 무한도전에서 프로젝트로 만든 거.
뭐라고? 제목이 뭐라고?
압구정 날라리.
어머.
네.
그 누, 가, 가수 같이 하는 애가 누구였지?
이적 이적 이적.
이적, 맞아.
짠!
매력적이다.
아, 이거지! 그럼 마셔봐. 와.
네버래. 나도 마셔봐도 돼?
진짜?
어. 둘이 둘이 듀오.
얘가 신분 졌어.
나 내가 아는 노래 나왔으면 좋겠어.
김밥.
나 듀오보다 나는 가수.
아이 사람들 듀오라고.
근데 최자 잘생겨졌다.
자, 자, 자.
얘네 컨셉 재밌다.
소리 질러.
진짜 왜 이렇게 할까 왜?
날 빼면 이거 엄청 유명하지.
어, 니네 이거 어떻게 알아? 나 몰라.
마치 제인인 것처럼 말도 안 돼.
이거 엄청 나 진짜 좋아했어.
이거 인기 많았어?
응.
제목이 뭔데?
죽일 놈.
이 노래 처음, 처음 들어봐. 어, 노래 잘한다.
응. 개코 진짜 목소리 왜 이렇게
어, 노래 근데 어, 다음 거 뭐야? 재밌는 거.
최자 진짜 말도
아.
다이나믹 듀오.
이거 어떻게 알아, 니네?
Say 우리가 누구?
아까 봤어.
다이나믹 듀오. 얘네 노래 냈어 최근에?
아, 오늘 진짜 달라. 드디어 보영이랑 집도 근처고.
이거 근데 그 뭐 유튜브에서 하는 거야?
네. 아, 진짜요? 네네. 이 아침에 열 시 반이에요.
실제로 엠비씨에서 하는 거야?
아니야, 핑계고.
여러분, good morning. 저 이번 주는 어, 아침 출근이거든요. 열 시 출근. 근데 오늘 목요일 매니저하고 오늘 사무실에 같이 가자고 말을 맞춰가지고 오랜만에, <laughs> 진짜 오랜만에 여기 이사 와서 아마 처음 출근하는 것 같아요, 사무실에. <clears throat> 아닌가? 어, 하여튼 출근 준비하고 나가려고 합니다. 좀 날씨가 되게 애매해가지고 일단은 낮에는 그래도 따뜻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입었고, 근데 혹시 또 이제 여섯 시 이후에 집에 올 때 추울까봐 이렇게 봄 자켓, 봄 코트 이거 하나 이렇게 들고 가려고요. 그리고 노트북은 여기에 담았습니다. 그리고 이거 애나더 스토리즈에서 산 팬츠 이거 처음으로 입어봤어요. 근데 핏도 되게 잘 맞고 아주 마음에 드네요. 네, 그럼 오랜만에 출근 잘 하고 오겠습니다. 몇 시야? 지금 나가면 딱 시간 될 것 같아요. 어저께 사실 영상 안 찍었는데 오랜만에 <clears throat> 텀 친구 만나가지고 가 있고 피곤한 상태 또 집에 와서 또 먹, 먹부림하고 영상을 전혀 찍질 않았어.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계속 누워있다가 지금 이제 이거 제가 빨리 옮겼어야 되는데 계속 미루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부추가 자라다가 계속 덜 자라는 기분이더라고요. 이게 조그만한 화분에 있으니까. 그래서 얘를 빨리 분갈이를 해주려고 이거를 샀어요. 그리고 깻잎도 사실 제가 이거 분갈이 했는데 영상을 안 찍었거든요. 진짜 많이 자랐죠? 너무 귀여워. 이거 분갈이를 하니까 더 빨리 자라더라고요. 특히 요거 이쪽 부분. 헉, 엄청 풍성하게 자랐어. 그리고 얘는 방울토마토들. 방울토마토도 엄청 잘 자라더라고요. 얘는 바질. 바질도 귀여워. 할 일 리스트 들어가 있습니다. 오, 이게 부추가 이게 다 붙었어, 뿌리가.
자, 여러분, 저 장 봐서 집에 왔습니다. 어, 숙취가 없는 줄 알았는데 이게 뒤늦게 오네요. 약간 좀 피곤해. 그리고 지금 막, 막 그 시끄러운 바에서 막 소리 지르면서 수다를 떨었더니 목이, <laughs> 목이 쉬었어요. 일식! 깔끔하게 일식으로 가려고요. 그래서 오코노미야키 맛있게 만들려고 양배추도 사왔어요. 그리고 와, 이거 여러분 마그넘 피스타치오 맛이 나왔는데 이걸 어떻게, 어떻게 안 사고 배겨요. 그래서 바로 사와봤죠. 이거 디저트 먹으면 딱이지. 일단 여러분 그라놀라를 한번 먼저 만들어 볼게요. 오트, 해바라기 씨가 있어서, 해바라기 씨가 아니고 아, 호박씨다. 호박씨. 그리고 만두, 시나몬 가루, chia seed, flaxseed 넣어야지. 꿀, 코코넛 오일, 그래서 깔아주기만 하면 돼요. 맛있다. 조금 넣을게요. 일단 그러면 돈가스부터 한번 간단하게 만들어줄게요. 오, 진짜 오랜만에 돈가스 만든다. 두 개만 해야지. 조금. 여러분, 지금 동생한테 전화 와가지고 통화가 길어져서 어, 얘기하다가 살짝 그래놀라를 <laughs> 태웠는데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요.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아요. 벌써부터 이거 바삭바삭하고. 음! 맛있어. 맛있어. 식혀놓고 다음 돈가스 한번 가볼게요.
어, 밀가루, 계란. 맞지, 맞지. 계란, 빵가루, 오코노미야키 가루가 남아있어가지고 이거 다 넣을게요. 하나 조금 더 더 넣어줄게요. 그리고 대파도 듬뿍. 그리고 야키 소스, 오, 맛있겠다. 와, 완전 바삭해 보여. 오, 깨소금. 그리고 이거 샐러드도 간단하게 만들었어요. 발사믹 올리브 드레싱 넣고 오이랑 토마토. 음. 음. 상콤해. 겨자 다 넣고 대파도 듬뿍. 어머. 돈가스도 먹고 이거 오코노미야키부터 먹어봐야지. 와, 맛있겠다. 음. 음. 천천히 먹어야지. 뿌렸어.
음. 음. 고기 너무 괜찮은데? 부드러워. 음. 음. 고기 엄청 부드럽다. 아, 배불러. 다 먹었어요. 놓고 쉬러 갑시다. 아! 아주 깨끗하구만. 쉬자, 쉬자. 아우, 되게 오랜만에 쉬는 기분 드네. <coughs>
너무 즐거워.
와.
Society at the same time.
응? 짭짤해.
Pleasant
멘틀색이네.
No. It's quite hard. It looks strange if we comment. I fear it may have been my fault. The rumor about you and Colin got out, but you should know it was not intentional.
All of my data and my whole team and go to Johns Hopkins. I'm not bluffing. Our genetic research has transformed the understanding of tumorigenic mechanisms.